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아챔2, 그다음에 유로파 컨퍼런스 경기들이 상당히 많네요. 그래서 뭐 요거 경기들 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좀 아쉽네요. 어제 뭐 메인 9연승 도전이었는데 제 초이스가 좀 살짝 빠그러져 가지고 아쉬운 부분. 그냥 좀 더 이제 바셀을 맨시티보다 좀 좋게 생각했더만, 바셀 난 뭐 개 난리 부르슈에 수비가 진짜 요새 진짜 불안하긴 하네요. 역습에 몇 번을 쳐먹히는지. 그 다음에 골대 샷에다가 그 키퍼도 제차는데 골 결패급에다가 뭐 여러모로 좀 아쉬운 감이 있다. 그나마 뭐 감바오사카 꾸역승에다가 알나스르는 1차전에 그거 그냥 자국만 썼어도 충분히 이제 우위 경기이기도 했고, 근데 어제도 뭐 용병들 많이 투입하지 않았죠. 근데 이제 뭐 두드려 팼죠. 내가 봤을 땐 그 원정 경기 주작한 것 같아. 예. 그리고 이제 무농사는 어제 뭐 적어드렸듯이 챔피언십이 그래도 좀 더 나아 보여서 맨 위에 적어드렸는데, 다행히도 프레스턴 햄무, 그다음에 포츠머스 무 됐고, 그다음에 이제 노리치도 무 됐는데, 사셈이 이제 감독이 경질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원정이기도 하고 바로 이기겠나 했는데 어제 이겨버리네. 예, 태업이었나? 그래가지고 뭐 93배는 좀 아까운 부분. 그래서 메인 9연승까지 가고 오늘 딱 10연승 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 그래도 뭐 계속적으로 잘 먹었고, 뭐 오늘 다시 돌려가지고 다시 분위기 또 타서 또 연승 갑시다. 그래서 요런 이제 별점표가 무엇이다, 뭐 무농사가 표가 무엇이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18만원짜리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어제 바셀 배당 높다 싶어. 근데 들어왔으면은 바셀 배당 높았다 그런 말 안 나오잖아요. 결과론적이다, 결과론적. 그냥 틀리면 틀렸고 뭐 말면 만 거죠 뭐. 응? 나는 배당 자체가 적합하다 생각해요. 그거보다 안 주면은 솔직히 뭐 갈 수가 있나. 경기는 냉정하게 일방적이었는데 이제 수비 벌레. 예. 뭐 어쩌겠노 뭐. 그냥 결과론 저기에 들어왔으면은 뭐 상관없었네 생각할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가도록 합시다. 그 경기 뭐 별로 의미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미리 말할게요. 일요일에는 아마 승부를 갈 것 같습니다. 아마 일요일 맞나? 아무튼 일요일인가 토요일인가 주말에, 예, 주말에 한 번은 갈 예정. 두 번 갈 수도 있고. 경기들이 대체적으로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제 K리그, J리그도 끝물 아닙니까? 딱 유종의 미의 경기들, 예, 그런 부분도 있고, 뭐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의 경기들 많으니까 아마 이번 11월 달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하죠.
나이스 승부요. 뭐 들어와야 나이스죠. 근데 여태까지 뭐 축구 시즌 시작해갖고 승부 간 거 다 100% 들어오잖아요. 자, 첫 번째 빠르게 가보도록 하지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아챔부터 착착착 갈게요. 빠르게 간략하게. 라이언시티 대 방콕. 뭐 일단 라이언 쪽에 주포 그 레스티엔 벨기에산, 아 독일산이가 벨기에가 독일이었나, 아무튼 요인간이 미정이죠. 직전에도 안 나왔고 그래서 좀 후달리나 생각은 들긴 해요. 그래도 뭐 람셀라 네덜란드 리그 뛰었던 렌나르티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골잡이 냈으니까 나쁘지 않고, 방콕 같은 경우도 주포인 이제 지브코비치가 미정이네요. 이거 라인업 떴나? 6시네. 봐볼까? 보통 뜨는데. 예상대로 없네요. 레스티엔 없고, 그 다음에 방콕에는 지브코비치, 예, 요인간 없네. 예. 그래서 뭐 주포에 대한 공백이 하나씩 있긴 하나, 근데 없어도 뭐 골잡이들은 나머지들 있으니까 뭐 원맨팀 느낌은 아니니까. 직전에 이제 맞대결 했을 때 방콕이 1대0으로 홈 뭐 빨도 받고 이겼죠. 근데 이제 패널도 실축하고 그 다음에 퇴장 덕에 좀 이긴 부분이 좀 있긴 해요. 이제는 홈과 원정이 바뀌었고, 방콕도 뭐 매 경기마다 골은 잘 받고 있는 추세고, 라이언시티는 뭐 작년에도 그냥 오버의 팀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언도 홈 스케줄만 봤을 때 작년에 뭐 아침 기준으로 봐도 뭐 어떤 팀이어도 다 골은 박았습니다. 저 경기는 뭐 오버만 보시는 게 제일 낫지 않나. 솔직히 라이언시티 경기는 오버 찍고 보는 게 편해요. 물론 언더가 뜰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확률적으로 봐도 수비도 엉성하지. 얘네가 솔직히 골 결정력이 엄청 좋으면은 오버가 더 잘 뜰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찬스들을 많이 줘요. 패스미스 존나 하고 상대한테도 위기의 찬스도 존나 주고, 그걸 잘 메이드 하냐 못 메이드 하나 그런 느낌. 포항 대 템피로버, 이것도 라인업 떴나? 6시니까 떴겠네. 안 떴네. 일단은 포항이 배당이 올라가네요. 근데 뭐 포항이 이제 주말에 리그 경기도 있고 혹시나 이제 전북이 FA컵 우승하면은 또 이제 밑에까지 갈 수 있거든요. 어차피 김천이 꼽사리 껴있어서. 그래서 뭐 리그 경기도 좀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뭐 저는 포항이 뭐 2군 쓸 거라 예상할게요. 근데 지난 경기에서도 2군 썼어요. 근데 1대0으로 경기 결과 자체는 졌죠. 근데 그래도 원정이었고 그 경기 자체도 계속 밀어붙였어요. 근데 전반에 한 뭐 시작하자마자 입장골 처먹히고 졌거든요. 근데 이제는 홈이기도 하고 그래도 오늘은 다시 한번 마인 사이드 봐야 되지 않을까. 마치 이 경기가 그 알나스르 그런 느낌. 엿먹어라 이제 1점 차하고 이제 뭐 지거나 와갖고 홈에서는 이제 패버리는 그런 느낌. 직관 가고 있다가요. 아, 맞네요. 포항 팬이시죠. 포항 팬이면은 그 좀 더 빠르게 라인업 볼 수 있지 않나. 유출. <laughs> 베이징 고안대 이제 타이포.
리그 2등 날라간대. 그래도 뭐 3위 되고 하면은 그 아챔 가잖아요. 그 뭐야, 김천이 내려오고 그 전북 FA컵 우승하면은 3위도 나갈걸요, 아챔. 아무튼 뭐 그래요. 뭐 4위까지도 뭐 아챔2도 갈 수 있으니까 그 경우의 수는 나중에 알 수가 있죠. 뭐 FA컵 우승에 따라서. 그래서 일단 열심히 뭐 아무튼 뭐 여기 올인 박을 수도 있죠 이제. 그래서 뭐 포항 쪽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 경기는 뭔데 배당이 이 정도냐. 아, 물론 1차전 3대3으로 비기고 뭐 베이징이 이제 마지막 경기가 별로 의미가 없어졌고 이제 컵 경기가 더 중요하죠. 그래서 뭐 크게 의미 없어서 이 경기 올인 박는다, 홈이다 그렇긴 한데 지난 경기도 뭐 베이징 주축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비겼다. 이제 홈이니까 좀 더 낫긴 한데 그래도 배당이 씨발 이게 맞나. 근데 뭐 어쩌겠어요. 그래도 뭐 베이징 쪽이 좀 더 나은 건 맞다. 여기도 이제 브라질 향후회거든요. 뭐 죄다 홍콩 팀인데 브라질 사람이고 이기긴 하겠지. 뭐 오버까지 보고 뭐 배당이 그냥 쓰레기 같은 느낌. 다음에 이제 빠툼 대 카야. 뭐 주포인 이제 파냐, 이제 태국의 북대죠. 요 인간이 빠진 게 아쉽다. 근데 그래도 J리그 물먹은 송크라신도 있기도 하고 나머지 용병 이제 몇 마리. 근데 빠툼이 좀 아쉬운 감이 그거예요. 앞선에 이제 용병들이 좀 거출하게 많지 않다는 부분과 이제 조금 이제 퀄리티적으로 딸린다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빠툼이 지금 승점 3점을 쌓아야 되는 입장이죠. 지금 이 조 내에서는 빠툼이랑 이제 카야랑 이제 밑에 있기 때문에 카야는 냉정하게 뭐 필리핀 팀으로서 뭐 쓰레기 아닙니까? 그래서 둘 다 달려들어야 되는데 결국에 뭐 원정에서도 잡았던 부분 뭐 빠툼이 다시 한 번 더 마인 해주지 않을까요? 홈의 이점도 있기도 하고. 포항 원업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슬랑오르 대 페르반둥. 1차전은 뭐 페르가 홈에서 2대0을 잡았었어요. 약간 이제 우위는 경기를 보여줬고 이제는 집 떠나기도 하고. 슬랑 입장에서 오늘 이제 1점 따면 사실상 좀 매우 힘들어지긴 해요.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점수를 봤을 때. 근데 반대 입장에서는 페르반둥은 물론 3점 따면 더 좋긴 하죠. 근데 이제 뭐 그래도 무승부만 딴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2위에 대한 뭐 부분 자체는 좀 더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여기는 뭐 냉정하게 오늘 1점 따면 의미가 없고, 저기 입장에서는 뭐 따도 되는 그런 부분. 플랜 자체는 이제 슬랑오르가 뭐 이기려고 하겠죠. 근데 얘네는 냉정하게 뭐 한 골 넣고 지킨다는 그런 경기 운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실점도 엄청 깔아가고, 그 다음에 얘도 뭐 지근의 홈에서 골 받고, 여기도 뭐 오버만 보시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좋지 않나. 다음에 바젤 대 FCSB. 물 좀 마실게요.
<clears throat> 자, 이 경기 일단은 바젤 쪽에 수비 하나 미정, 공격 하나 미정입니다. 뭐야, 바젤 쪽에 수비 하나 미정, 공격 하나 미정. 바젤은 이제 샤키리 팀이죠. 샤키리 팀, 여러분이 아시는 그 샤키리. 예. 그 다음에 뭐 이 그 루마니아 팀 부쿠 쪽에도 수비 하나 결장이고, 일단은 뭐 바젤 스위스 2팀, 이 부쿠 루마니아 팀은 여전히 뭐 중위권이네요. 루마니아 내에서도 올라오지 못하는 부분. 바젤이 최근에 뭐 리그 경기도 3승 1무 1패 준수하고, 근데 유로파 성적이 좀 별로 좋지는 않죠. 1승 2패. 근데 그래도 붙은 팀이 리옹, 프라이, 슈투트, 냉정하게 이 얘네들보다 체급이 다 높은 팀들과의 대결이기도 하고 오늘 홈 경기이기도 하고, 부크레 같은 경우도 뭐 좀 1승 2패 별로 좋지 않고, 심지어 이제 영보이스 상대로 홈에서 졌죠. 근데 영보이스는 뭐냐? 영보이스 뭐예요? 같은 스위스 리그 아닙니까? 바젤이랑 더불어서. 근데 영보이스보다 바젤이 지금 리그에서 좀 더 승인이 높고 잘 가고 있는 그런 부분. 심지어 뭐 퇴장이 있었다 그것도 아닌데 홈에서도 뭐 영보한테도 쩔쩔거리면서 이제 졌던 부분, 원정 와서 뭐 기대치가 있겠습니까? 경기는 뭐 바젤 승으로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잘츠부르크 대 고. 일단은 고가 돌풍을 일으키긴 하네요. 이 클럽 대항전에 뭐 잘 출전하지도 못하는 인간들인데 심지어 빌라도 잡고 대단하긴 하네요. 근데 좀 아쉬운 감이 있죠. 고가 이제 빌라를 잡았을 때 주포인 브롬도 빠져있고, 기존에 이제 에드바드센도 빠져있고, 앞선이 좀 약하다. 잘츠부르크 원래라면 오스트리아 1회 깡패죠. 근데 이제 막 그라츠랑 와다리 갔다리 한데 다시 또 오스트리아 리그에서는 현재 1위 찾았더라고요. 현재 뭐 리그 5경기 잘라봐도 4승 1무, 짱짱맨으로 지금 가고 있는 시점. 고가 뭐 첫 돌풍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건 맞긴 한데 그래도 잘츠까지 넘기에는 앞선에 이제 전력도 약화되기도 하고 또 원정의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도 잘츠도 지금 냉정하게 지금 빵승 빵무 3패, 이 경기 못 잡으면은 냉정하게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잘츠가 그래도 홈이점과 최근에 리그가 좀 좋아졌기 때문에 잘츠 승으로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빌라 대 테라비. 밍스 결장, 그 다음에 뭐 텔레망스 미정, 부엔디아 미정이고, 빌라, 그래도 에메리 감독이 유로파의 황제인데 두 번의 실수를 할까요? 테라비 뭐 이스라엘 명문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옛날 이스라엘 대표적으로 이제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여기 뭐 전쟁에 지금 관여가 많이 되어 있는 팀들은 옛날부터 전력도 약화됐고 좀 추세가 떨어집니다. 그런 거 봤을 때 이 경기는 뭐 그래도 에메리가 유로파에서 두 번 실수를 하진 않을 것 같다. 빌라 승 보고 마인승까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볼로냐 대 브란.
볼로냐 쪽에 이제 주전 미드 프로일러가 <clears throat> 결장하고, 그 다음에 브란도 주전 미드 미으레가 지난 경기도 빠졌고 이번에도 안 나오고, 볼로냐 현재 뭐 성적이 엄청 좋지는 않죠. 1승 1무 1패. 그냥 무난한 수준. 근데 지금까지 뭐 붙은 팀 프라이, 로마, 빌라 다 이제 그래도 5대 리그에 속하는 친구들. 브란, 노르웨이 팀 아닙니까? 노르웨이, 뭐 스웨덴, 튀르키예 이런 애들은 뭐 홈에서나 좀 믿을 수 있지, 집 나오면 좀 그래요. 홈바람 확실히 강해요. 근데 이제 원정 뭐 체급적으로 좀 딸리는 릴한테도 이제 지는 거 보면은 그래도 뭐 볼로냐 쪽이 맞지 않을까. 단지 아쉬운 건 이제 배당이 좀 그랬네요. 리그 체급 차가 있긴 한데, 근데 뭐 볼로냐가 원래부터 뭐 명문 슈퍼클럽 뭐 이런 건 아니니까 그게 좀 아쉽다. 페렌츠 대 이제 루도고레츠. 딱히 뭐 결장자 큰 결장자는 없고, 그래도 뭐 굳이 따지자면 루도 쪽에 뭐 공격 하나 빠지고, 얘네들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자주 만나는 것 같지 않나? 뭐 유로파든 유컨이든 냉정하게 뭐 챔스에서는 본 적 있나? 뭐 아무튼 뭐 이런 이제 클럽 대항전에서 얘네둘이 매치업이 진짜 자주 있는 것 같아. 근데 그럴 때마다 대부분 지근의 홈에서 이겼어요. 대부분 이런 팀들. 특히나 뭐 페렌츠가 홈일 때 클럽 대항전 기준을 봐도 대부분 페렌츠가 많이 잡았죠. 그리고 뭐 지금까지 뭐 붙은 이제 팀적으로 퀄리티를 봐도 여기는 이제 잘츠, 헹크 잡고 플젠한테 비기고, 얘네는 영보, 그 다음 베티스한테 지고 말메는 잡고, 그런 거 생각해도 페렌츠 쪽으로 보는 게 맞다고 봐요. 얘네들은 근데 너무 자주 붙어가지고 그냥 뭐 홈팀 찍는 게 맞다 봐요. 그 다음에 파오케 대 영보이스. 뭐가 떴어요? 라인업 떴다고요? 그 뭐 여러 번 보시면 되지. 어차피 저 뭐 포항승 본다 했는데 뭐 이건 나왔지 않나. 그렇네요. 뭐 그렇습니다. 그 뭐 다 쓸 일이 없죠. 보자. 그렇네요. 기회를 좀 주겠죠, 안 뛴 애들한테. 그래도 뭐 벤치에는 있네 애들. 안 되면 이제 벤치에 투입하고 뭐 써야지. 근데 아까도 말했잖아요. 어차피 그 1차전 할 때도 로테 돌렸는데도 그냥 장악했습니다. 근데 골을 못 넣었을 뿐이지. 오늘은 좀 쳐 넣어라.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잠깐만요. 다음 경기. 주전 올 로테 로보라고? 로봇 아닌데 뭐 로보라뇨. 뭔 말이야. <clears throat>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 파오케 대 영보이스인데, 일단은 파오케 쪽에 뭐 수비수 퇴장으로 하나 빠지고, 그 다음 이제 로브렌, 여러분이 하시는 그 로브렌 미정인데 최근에 뭐 두 번 안 나와서 딱히 의미 없고, 영보이스도 수비 쪽에 하나 결장 부상으로, 미드 쪽에 이제 주전 미드도 하나 빠지고, 좀 더 뭐 타격은 영보이스 쪽. 파오케 현재 뭐 그리스 1위 아닙니까? 홈발 강하기도 하고, 반대로 영보는 나름 그래도 스위스 팀이죠. 최근 1승 2무 2패, 나쁘지 않은, 좀 별로인 성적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근데 그래도 스위스 팀 무시는 못하죠. 근데 얘네도 좀 이런 관계가 있죠. 이 조별 스테이지에서 봤을 때, 리그 스테이지 봤을 때 이 파나티나한테 영보이스가 홈에서 따이 당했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지금 파나티나가 그리스 내에서도 한 8위 정도 하고, 뭐 물론 승점차가 뭐 엄청 뭐 20점 차 이렇게 벌어진, 10점 차 이렇게 벌어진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파오케가 현재 그리스 1위인데 홈에서 홈 구조 자체도 영보이스가 또 인조 거기서 잘해주는데 그걸 또 지는 거 보면은 해도 홈과 원정이 바뀌고 그리스 좀 파오케보다 좀 딸리는 애한테 지는 거 보면은 또 파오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파오케 승 볼게요. 참고로 저는 그냥 제가 부르기 편해서 파오케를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슈투트 대 페. 여전히 데미로비치가 결장하고 있고, 슈투트도 지금 1승 2패로 출발 자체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홈이기도 하고, 뭐 냉정하게 이제 뭐 바젤, 그 다음에 페네르 원정에서 지긴 했으나 그래도 뭐 셀타 이기고, 얘네도 최근에 붙은 뭐 체급적인 부분이 뭐 강한 팀과의 대결들이 많았고, 경기력은 근데 졌지만은 다 리드하는 사이드, 얘네도 약간 뭐 역습이라든 이런 거에 조금 노출된 감이 있어서 좀 아쉬운 결과를 가져왔죠. 얘네도 뭐 공격적인 부분이 강하니까. 패 뭐 홈에서 뭐 조금 잡긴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뭐 빌라한테 브라가한테 역시 급이 안 되는 친구들한테는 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반페르시 감독이 뭐 지속적으로 잘해주겠습니까? 라는 생각도 들고, 요 경기는 뭐 슈투트 승 볼게요. 그리고 요 경기는 오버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둘 다 공격 성향이 짙기도 하고, 둘 다 골은 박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슈투트 승 오버. 아테네 대 샴록. 아테네 쪽에 뭐 공격 미드 하나 미정인데 뭐 아마 뭐 한 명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네요. 그래도 뭐 요비치, 코이타, 뭐 피에로트 뭐 이런 친구들 뭐 있다고 해서 뭐 쟤네들이 안 나온다고 해서 공격이 안 될 것 같진 않아요. 보니까 걔네들이 뭐 득점도 잘 받고 있고, 뭐 샴록도 뭐 문제다 지금 득점 1위인 이제 버크란 친구, 그 다음에 기존에 뭐 그린이란 친구, 뭐 이런 친구들도 여기도 앞선이 오늘 다 나올지 안 나올지 좀 의문인 상황입니다. 그런 것도 생각했을 때 뭐 냉정하게 그리스 팀과 아일랜드 팀, 뭐 이 몸값, 구단 가치에서도 결국에 아테네 쪽에 훨씬 더 뭐 퀄리티 좋은 선수들이 많기도 하고, 그리고 그리스 홈발은 뭐 믿을 수밖에 없죠.
아테네 홈 절대 무시 못하고, 경기는 뭐 아테네 마인승 볼게요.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나 뭐 앞선 자체들도 빠진다 생각하면은 타격이 더 큰 쪽은 결국에 저쪽이고, 둘 다 뭐 수비수 하나씩 퇴장 결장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쿱스 핀란드 1위긴 한데 그래도 경험치가 좀 부족한 팀이죠. 냉정하게. 슬로반부야 옛날부터 뭐 클럽 대항전 자주 나오고 심지어 가끔 이제 챔스도 꼽사리 껴갖고 두드려 맞고 이제 리그 스테이지 이런 거 안 했을 때 바로 이제 유로파 유컨으로 이제 강등됐던 그런 팀 중에 하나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뢰가 가는 건 여기다. 근데 이제 원정 경기가 좀 거슬리긴 해요. 근데 그래도 이 콥스란 팀 보면은 노근본 이제 브레이다, 그다음 코소보 팀 드리타, 뭐 아이슬란드 팀 이런 애들한테도 비기는 거 보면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슬로반부는 뭐 알크, 스트라스 좀 그래도 이름값 있는 애들한테 패배했지만은 그래도 슬로바키아 강호란 부분도 있기도 하고, 경기는 뭐 배당도 나쁘지 않고 슬로반부 쪽으로 보시는 게 낫지 않나. <clears throat> 나 삼순스포 대 함룬. 일단은 함룬이란 팀 자체가 몰타 팀이죠. 몰타 팀 뭐 냉정하게 기대치가 있습니까? 그래도 지금까지 붙은 팀 로잔스포, 얘네도 냉정하게 뭐 스위스의 뭐 명분이라 볼 수 없죠. 뭐 어디서 기어 올라온 인간인지 모르겠는데 현재 뭐 스위스 12, 그다음에 야기엘로 현재 뭐 폴란드 상위권이긴 한데 그런 애들한테 지긴 지는데 마이는 안 당하긴 하네요. 근데 경기력은 뭐 항상 이제 그냥 거의 뭐 가두리 당하는 그런 느낌. 그래도 튀르키예 팀, 예, 근데 물론 삼순스포가 엄청 뭐 페네르바체, 그 다음에 뭐 있노 또 갈라타사라이 뭐 이런 애들보다는 압도적이지는 못하긴 한데, 근데 나름 뭐 리그 내에서 순위가 4위 정도 하면은 이런 애들 상대로는 잡지 않을까요? 근데 물론 이제 아까 말했듯이 희한하게 저도 지금 마인은 안 당하고 있다는 게 좀 거슬리긴 한데, 그래도 뭐 삼선승 마인 봅시다. 다음에 샤크타르 도네츠 대 이제 브레이다. 일단은 브레이다 쪽에 오늘 원맨팀 느낌의 이제 주포 뭐 톰센이란 친구가 미정이네요. 안 나오면 당연히 마이너스고, 아이슬란드 팀 따위가 아까 위에서 말했지만은 그 스위스 갑툭튀 올라온 그 로잔스포한테 원정에서 두드려 맞는 거 보면은 그래도 샤크타르 도네츠가 옛날만큼 뭐 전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긴 해도 이런 애들은 잡지 않을까요? 도네츠 승 보고 마인 승 볼게요. 다음에 이제 스파르타 프라하 대 라쿠프. 라쿠프 지금 두 경기 뭐 1승 1무. 근데 영양가 없는 애들이랑 거의 대부분 붙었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좀 비교 대상 시그마란 팀, 이 인간들도 뭐 클럽 대항전 원래 올라온 팀 아니잖아요. 근데 얘네랑 이제 붙어가지고 비겼죠.
근데 라쿠프가 물론 약우세의 경기를 펼치긴 했죠. 근데 이 시그마란 팀이 체코리그 소속에다가 현재 뭐 8위 정도 되거든요. 근데 뭐 스파르타 프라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항상 슬라비 프라랑 1, 2 다툼을 하고 있는 팀 중에 하나고, 체급적으로도 얘네한테도 비겼는데 원정 와가지고 이긴다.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스파르타 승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왜 이래 많노 씨. 크펠 대 알크. 뭐 은케티아 결장하고 알크는 여전히 뭐 미어딩크 빠져있고 클라시에 빠져있고 주전 수비수 덴소가 추가적으로 빠진다. 크펠 물론 이제 얘네도 클럽 대항전의 경험치가 없지만은 감독이 이제 그래도 글라스너 감독이 경험치가 있고 직전에 조금 쇼를 하긴 했는데 정신 잡아야죠. 알크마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팀이긴 한데 그래도 리그 체급차 생각해서 힘들게라도 이겨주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19번째 링컨 레드 대 리에카. 이거는 냉정하게 지브롤터 팀이 지난 그 폴란드 팀 레흐 포즈난 상대로 잡았죠. 근데 솔직히 리에카도 옛날 전성기 리에카가 아니죠. 크로아티아 이제 나름 뭐 명문이라 할 수 있는데 요새는 뭐 순위가 뭐 7위기도 하고 좀 리그도 별로긴 하던데 그래도 지브롤터 팀은 못 가겠어요. 리에카 승 보겠습니다. 그 한 번에 이변이면 족하지 뭐 두 번 이변이 나올까? 라피드빈 대 크라이. 일단은 라피드빈 그래도 오스트리아 리그 내에서 3위. 예. 물론 좀 성적이 리그 내에서 좀 좋지 않았긴 했는데 그래도 최근에 2연승하면서 다시 분위기 잡은 것 같고, 이 인간은 뭐 루마니아 상위권이긴 한데 냉정하게 아까 위에 봤던 부크레보다 뭐 더 명문이라 할 수도 없기도 하고, 노근본 이런 애들은 뭐 갑자기 이제 클럽 대항전 올라와가지고 존나 잘하는 경우 잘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경기는 또 원정이기도 하고 그래도 분위기 좀 찾아 라피드 쪽으로 한번 보는 게 낫지 않나요? 라이오 대 이제 포즈난. 라이오 뭐 그래도 얘도 클럽 대항전의 경험치가 별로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리그 클래스란 차이가 있고, 포즈난이 물론 폴란드 내에서 조금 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냉정하게 믿을 인간도 아니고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링컨 레드한테도 두드려 맞고 지는 완전 뭐 경기력으로 밀린 건 아닌데 그래도 진 거 보면은 좀 손이 안 가기도 하고, 라이오 승 봅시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딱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 좀 햄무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끝.